거울, 이상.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소. 저렇게까지 조용한 세상은 참 없을 것이오. 거울 속에도 내게 귀가 있소. 내 말을 알아듣는 딱한 귀가 두 개나 있소. 거울 속에 나는 왼손잡이요. 내 악수를 받을 줄 모르는, 악수를 모르는 왼손제비요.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의 나를 만져보지를 못하는구려마는 거울 아니었던들 내가 어찌 거울 속의 나를 만나보기만이라도 했겠소. 나는 지금 거울을 안 가져오마는 거울 속에는 늘 거울 속에 내가 있소. 잘은 모르지만 외로된 사업에 골몰할게요. 거울 속에 나는 참 나와는 반대요마는 또 꽤 닮았소. 나는 거울 속에 나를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으니 퍽 섭섭하오.